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일요일 아침 라방입니다. 아, 일요일이 아니지. 토요일이죠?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토요일 지수라방은 계속하고 있고, 오늘은 어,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어, 요즘에 그 아침에 그 준비를 하면서, 출근 준비를 하면서 저는 그 건강 프로라던가 그 뉴스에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는데, 모닝와이드나 이런 데서 보면은 건강에 대한 그런 짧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거에서 볼 때 요즘에 고지혈증에 대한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고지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얘기, 그런 닉네임이 붙을 정도로 요즘 고지혈증 발병률이 기존에 보다 훨씬 더 높아졌다고. 근데 우리가 저도 이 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하는 건강검진을 잘 받고 있는데, 그 전에는 그런 건강검진 같은 거는 아예 받지를 않고 되게 간과하면서 신경을 잘 안 썼었어요. 그런데 안 받게 되다 보면 나중에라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정말 혜택을 못 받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이제 조금 어, 이 년에 한 번씩 내가 해가 갔을 때 작년까지 해당이 됐었는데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그게 보통 작년까지인데 일월 언제 초까지나 요럴 때는 또 받게 해 주시더라고요. 그쵸? 그거 빼먹지 말고 그래도 꼭 이렇게 챙겨가면서 하시는 게, 그 나이에 따라서 해당 검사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 그 이제 내시경까지 요런 거는 되는데 대장 검사에 대한 거는 어, 추가 비용을 발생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거까지는 아직 조금 무서워서 못 하고 있고, 그래도 다른 기본 건강 검진은 다 했을 때 어, 잘 나왔어요. 근데 그런 거에 보면 대부분 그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한 그 주의, 뭐 이런 경고 단계 그 수치가 나오시더라고요. 제 친구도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 제가 운동을, 운동도 조금 부족한 스타일이고, 먹는 것도 저녁 때 가게를 하고 늦게 오다 보니까 좀 먹는 식습관도, 그리고 저도 야식, 밥 식사 종류보다는 야식 쪽으로 밤에 저녁 한 끼를 때우게 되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많이 되고, 그럴 때일수록 건강검진 직전에 꼭 아, 이렇게 뭔가 두근거리고 뭔가 좀 어, 안 좋은 결과가 나올까봐 어, 다음에 할까? 자꾸 미루는 습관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어, 되게 주의 깊게 그래도 기본, 기본 검사 하는데 사실 돈 받고 해주는 거 아니잖아요. 추가로 내가 해야 될 것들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좀 걱정이 있는 부분, 뭐 유전적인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할 때 추가를 해서 이렇게 하시면. 네, 경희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괜찮네요, 날이. 근데 땅이 뭔가 젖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날씨 한번 확인하시고. 누가 제 그 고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아침마다 날씨 제가 먼저 출근을 하고 아침에 출근해서 여러분들한테 라방으로 하니까 그 뉴스 라디오 그 일기예보 같다고. <laughs> 아, 여기 들어오셨네요, 주인공. 오늘 날씨는 괜찮아요, 예수님. <laughs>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고 하고 오늘 날씨는 괜찮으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낮에는 방콕하고 계시나요? 그래서 어, 뉴스에서 이제 제가 지금 저희 사무실에서 오메가 케어 육 개월분에 이십사만 원, 육만 원 할인된 그 건강기능식품이 이렇게 마침 행사도 하고 있고, 요거 제품은 육 개월분 가격 할인이 붙어가지고 나오는 거는 제가 한 세트, 두 세트씩밖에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마침 그리고 어제 뉴스에서 제가 고지혈증에 대한 그거를 봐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려고. 건강에 대한 관심들 굉장히 많죠. 저도 사십 대, 삼십 대 후반부터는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 그 아홉 수 얘기하는 것처럼 스물아홉 대는 사실은 그 숫자에 대한 그것 때문에 아, 내가 벌써 스물아홉이야. 그때는 결혼 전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그 숫자만 살짝 그랬는데 삼십 대 후반, 서른아홉에는 아픔, 뭔가 그 아픈 게 있어요. 그 아홉 수에 대한 얘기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 맞는 게 있어요. 근데 저도 서른아홉 대 제가 약간 질환이 있어서 시술을 받은 것도 있고 그 아홉 수, 이제 내년이 마흔아홉인데 <laughs> 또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그 아팠던 거에 대한 그런 게 꼭 다시 한번 그때 가면 잊어버리고 있을 때 나 아직 있어요 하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서 건강은 아플 때가 아니라 미리미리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 그래서 저도 늘 이런 얘기 계속하고 있지만 아직도 하나 못하고 있는 건 운동. 운동에 대한 실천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내가 외부로부터 우리가 음식으로 오로지 섭취를 해서 내가 다 흡수하고 영양을 맞추면서 내 몸을 밸런스 있게 이렇게 건강을 지켜갈 수는 없어요. 모든 이들이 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렇게 식품이라던가 이런 거 섭취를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건강에 대한 어, 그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심혈관 질환, 어, 오메가쓰리가 심혈관 질환하고 굉장히 가깝게 연관이 있다. 그래서 왜 주, 왜 중요한가? 어, 심장이 심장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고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이렇게 같이 어, 심혈관 질환과 고지혈증은 어, 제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는 뭐가 피가 혈관이 막히고 뭐 이쪽으로 흘러가는 혈관이 뇌까지 심장 이렇게 다 돌려주는 게 뭐가 그냥 안 돼서 단순하게 막혀서 이러는가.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 되나. 그래서 고지혈증이 고혈압 뭐 아니면 암 발생률 이런 것보다 고지혈증 발생률이 훨씬 더 어, 한 사 년, 오 년 전보다 그게 더 높아졌대요. 근데 이 고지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해가지고 내가 고지혈증의 증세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고지혈증 끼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약 먹으면 바로 그냥 그 증상이 사라지니까 그걸로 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고지혈증은 이 피 속에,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안 좋은 지방들이 너무 많이 껴있는 상태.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이 내 혈관 속에 그런 지방이 쌓이는지 안 쌓이는지 잘 모르잖아요. 증상이 없어서 내가 고지혈 증상을 갖고 있는지조차 모르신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하수도, 하수관, 우리 물호수, 예전에는, 지금은 물호수를 수도가에서 공동주택에 살 때 연결해서 이렇게 쓰거나 하지 않지만 하수관에 기름때가 이제 끼듯 낀 것 같은 그런 현상. 계속 그게 이 혈관, 흐르는 혈관 속에 그게 계속 쌓이게 되면 보세요. 그럼 이 동그란 혈관 속에 그게 쌓이면 점점점 좁아질 거 아니에요. 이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지고, 그러면 혈액이, 정상의 혈액이 지나가는 것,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되는 거, 방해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clears throat> 그런 현상들을 동맥경화라고 해요. 동맥경화. 동맥경화가 심해지면 또 어떻게 되냐. 심장으로 가는 혈관, 피를, 이 혈관이 다 돌아서 결국엔 심장하고 뇌로 가잖아요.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게 되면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으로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정말 되게 무서운 거죠. 그 질환은 죽게 되는 거니까. 근데 이런 고지혈증은 우리가 조금 예방을 하고 고칠 수가 있는 게, 어, 물론 오메가 케어라든가 이런 제품을 먹어주는 거 당연히 맞는 거고, 식습관을 고치면 돼요. 식습관. 근데 우리는 지금 인스턴트 음식도 많이 먹고, 저도 배고프고, 어, 일하다 보면 간단하게 때울 거 찾는 것 중에 하나가 햄버거. 햄버거, 피자, 치킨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저녁에 그 야식으로 먹게 되지만, 햄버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런 서구화된 식습관, 감자튀김, 뭐 기름진 고기 이런 튀김 음식류 이런 것들이 생활 습관에서 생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몸에 정말 중요한 게 오메가쓰리 지방산인데 필수 지방산이라고 불러요. 필수 지방산. 어, 집사님 안녕하세요. 뻑뻑해진 이 오메가쓰리는 이 그 뻑뻑해진 혈관, 혈관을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원활하게 흐르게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이 잘 돌아야지만 구석구석 산소라던가 영양분 이런 것들을 잘 전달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피가 피, 쉽게 말하면 피가 잘 통해야지만 손발 저림도 없어지고 몸도 좀 더 가벼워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손발 저림에 찌릿찌릿한 이런 것들, 겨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걸 갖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지혈증의 주 범인 중에 하나 중성지방, 오메가쓰리는 이 중성지방의 그 수치를 낮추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깨끗하고 어, 건강한 혈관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오메가 케어라는 거. 오메가쓰리는 혈관이 딱딱해지는 거 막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해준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어, 혈관 파수꾼 그렇게 얘기도 해요. 그래서 혈관벽에서 어, 이렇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어나는 염증들을 조절을 해가지고 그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지켜주는 게 바로 이 오메가쓰리라는 거. 이 오메가쓰리의 정말 기능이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심혈관, 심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요런 것들. 그리고 이제 오메가쓰리, 뭐 오메가식스 그것도 있는데, 그럼 너네는 오메가쓰리만 있어? 오메가식스는 뭐야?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필수 지방산에는 오메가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오메가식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둘 중, 그러면 둘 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둘 다 먹어야 되죠. 둘 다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거에서는 오메가식스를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옥수수라던가 뭐 해바라기 씨유, 콩기름, 식물성 기름에 많이 들어가 있고 성적이나, 아니 성장이나 면역력 이런 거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아까 말한 우리 서구화된 그런 문제적인 식습관들, 거기에 다 이 기름이 들어가 있어요. 치킨, 튀김, 뭐 가공식품 이런 것들이 다 요런 식물성 기름이라고는 하나 이게 다 그런 제품들에 들어가 있는 건데, 그러면 오메가쓰리는 뭐야? 오메가쓰리 하면, 오메가 하면 그냥 무조건 등푸른 생선을 많이 먹어야 돼. 견과류 많이 먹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오메가쓰리는 오메가식스처럼 우리가 쉽게 먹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뭐 견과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개별 포장되어 있는 거 사서 먹을 수도 있지만, 생선, 등푸른 생선은 우리가 집에서 맨날 구워 먹을 수 있나요? 잘 안 되죠. 안 되고 뭐 어디 그런 생선이 먹고 싶을 때는 생선구이집을 가서 거의 분기에 한번 <laughs> 먹을까? 한 달에 한번 먹을까 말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 오메가식스를 더 너무 많이 먹게 되고 오메가쓰리가 부족해지게 되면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가 쉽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율이 중요해요. 비율을 중요하게 해서 정상적인 비율로 일 대일로 해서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거를 골고루 갖춰서 오메가삼, 육를 일 대일로 먹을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사 대 일로 비율이라던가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 대부분 오메가육의 비율이 더 높으니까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거를 오메가삼가 그 염증을 조절하고 그리고 진정시켜주는, 몽이 언니 안녕하세요. 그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둘 다 필요한 거 맞아요. 둘 다 필요한 거 맞는데 오메가삼를 더 적극적으로 보충해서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 오메가육는 지금 말한 우리가 먹는 튀김 음식에, 네, 다른 상품 주문해도 되죠. <laughs> 뭐든 주문해도 되죠. 뭐가 중요해요? <laughs> 다른 상품 뭐가 필요하실까요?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거랑 상관없이 화장품을 해도 되고, 뭐 세수하는 거 폼을 해도 되고, 먹는 것 중에 다른 걸 하셔도 되고. <laughs> 요즘 건강기능식품 주문 너무 많이 해주시네요. 선물하다가 볼일 다 보시겠어요. 언니 잘 챙겨 드셔야죠. 남 챙기지 말고 나부터 챙겨야 돼. 나부터. 언니 남 챙겨주니까 언니 거는 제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그지 되겠어. <laughs> 아, 지금 벌써 몇 번째니까 제가 그러면, 아, 이런 얘기 하면 되겠다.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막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네. 제자들 선물. 그러니까 제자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뭘로 해야 돼요? 그 같은 녹차 유산균으로 하시게 되면, 음, 그것도 그냥 제가 또 잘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유. <laughs> 그 녹차에서 온 유산균이 그래도 가장 싸고 제가 그거를 혹시나 몰라서 가장 많이 받아놓은 것 중에 하나가 녹차에서 온 유산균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화장품들이 좀 많아가지고 어떤 거는 뭐 이제 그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가 수석으로 졸업한다고 하니까, 아, 그래요? 와, 제자를 엄청 잘 키우셨네요. 진짜? 그럼 그 제자는 또, 그럼 한 개 주지 말고 두 개 줘요. <laughs> 싼 거 두 개. 와, 근데 진짜 보람 있겠다. 내가 가르친 제자가 수석으로. 하, 대단하시네요. 뭔가 이게 남을 가르친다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저도 제가 이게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 요렇게 짧게나마 여러분들한테 어, 요렇게 소통을 하면서 알려드리려고 하면서도 요렇게밖에 깊이가 낮고 제가 뭐 그동안에 해온 요걸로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진짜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수석이면은 어, 되게 엄마가 화장품은요, 남자예요? 아, 남자? 남자면 기본 스킨로션, 그 프리메라 거 육만 육천 원짜리 그것도 괜찮아요.
이제 대학생, 대학교 가는 거겠죠? 그러면 그냥 기본 기초 단계. 굳이 과하게 비싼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무난하게 오가니언스 라인 여자 남자 다 같이 바르셔도 되는 프리메라는 비건 제품이기도 하고 혹시나 하는 예민하신 분들한테 홍삼, 홍삼은 예전처럼 구만 원, 십만 원대가 없어요. 홍삼은 비싸요. 홍삼은 그 아직 한 제품밖에 없어가지고 그거는 그 오십일 분에 명작수 골드 물론 좋기는 한데, 아, 그러니까 대학, 아, 대학 졸업이 <laughs> 완전 성인이시구나. <laughs> 성인이어도 오가니언스도 괜찮고 아니면 팔만 팔천 원짜리 기본 라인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게 향도 그렇게 진하지 않고 기초 라인 중에서 기능성도 되면서 남자분들 피부에 딱 최적화. 어, 팔만 팔천 원짜리가 괜찮겠네요. 홍삼은 뭐 성인이기는 하나 조금 너무 비싸니까. 그게 한 달분이 있거나 하면은 십만 원대가 있었는데 그 한 달분짜리가 잘 나가지 않아서 오십일 분, 백일 분 요렇게만 남아 있어요. 그냥 팔만 팔천 원짜리 저는 추천드려요. 그거 잘 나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편안하게 선물하시기에는 그게 괜찮지 않을까요? 음, 그거 하세요. <laughs> 아유, 제자들 진짜 너무 잘 키웠는데, 와, 대학생이 수석 졸업하는 거면 진짜 대박이다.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오히려 선물이 아니라 스승님한테 선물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대학생 제자분 전화번호 좀 주실래요? <laughs> 거기 부모님이 우리 선생님한테 선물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잘 이렇게 해줬으니까. 아, 대단하시네요, 역시. 아무나 못하는 거죠, 뭐. 그치? 음, 뿌듯하시겠어요. 그래서 오메가쓰리 섭취량, 요거는 이제 마지막 말씀을 드리면 오백에서 이천 밀리리터 정도. 근데 이제 우리가 건강 상태나 뭐 그 사람에 따라서 섭취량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냥 기본 함량 들어있는 거에 그렇게 섭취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삼중 기능성이에요. 저희는 혈액, 눈 건강, 기억력 개선까지 다. 그 대학 조교로 취업, 뭐 취업에 뭐에 아주 완전 난리 났네요. 잘 됐네. 그러면서 이제 뭔가 또 다른 걸 하면서 하시면 되겠다. 음, 좋네요. 그래서 저희는 삼중 기능성 오메가 요거 이제 마지막 가격 할인 혜택만 말씀드릴게요. 육 개월분의 기획 세트 요거 이제 두 제품 남아있고 삼십만 원인데 육만 원 할인돼서 사만 원. 삼중 기능성이고 저희는 중금속 걱정 없이, 어, 먹이사슬의 피라미드 최하위 안전한 걸로 해서 저희는 멸치 어류에서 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중금속 걱정 없고 안전하게 요렇게 드실 수가 있고 하루 세 알 요만하게, 그리고 빈 어취 같은 거 없다는 거, 먹고 트름하셔도 괜찮다는 거 아셨죠? 네, 그러면 우리 저기 선생님은 팔만 팔천 원짜리 제가 추천드릴게요. 육만 육천 원짜리는 어, 아주 되게 예민하시거나 아토피 피부라던가 아니면 뭐 되게 이십 대 중고등학생부터 이십 대, 근데 그 오가니언스 라인도 이십 대 그 취업하시는 분들도 쓰기는 써요. 근데 피부 타입에 따라서. 근데 그분이 어 아무 그게 없고 연령대 대학교 졸업하면 이십 대 어 중반은 되셨을 거니까 그거보다는 헤라 라인의 그 팔만 팔천 원대 스킨로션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로 추천을 드릴게요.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시면 어, 남자분이니까 그게 가장 괜찮을 것 같네요. 아니면은 그냥 근데 건강기능식품은 아무래도 조금 어, 단가가 있으니까 홍삼 오십 일은 삼십이만 원이에요. 근데 너무 어우 선생님 <laughs> 선생님이 받고 싶은 거 얘기하시려는 거죠? <laughs> 선생님 사달라고 해요. 그렇게 뼈를 불살라 가면서 이렇게 해줬는데 홍삼 오십일 분 우리가 가족한테도 쉽게 하기 쉽지 않아요. 화장파, 화장품은 팔만 팔천 원. 네. 그렇게 하시는 게 낫겠죠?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포장을 어, 남자분이니까 어, 그 녹차유산균 했던 거 말고 포장지 제가 요번에 또 새로 받은 게 있는데 되게 고급지게 해가지고 예쁘게 해서 딱 받으시면 너무 좋으실 만큼의 포장으로 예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급하신 거 이게 어, 월요일날 제가 출근해서 하면 화요일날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죠? 와, 진짜 거덜나시겠어요, 우리 선생님. <laughs> 그래도 아마 선생님도 뭔가 좋은 걸 받지 않으실까요? 좋은 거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 대학생분한테 제절원을 <laughs> 주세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의, 은사들의 선물을 전문으로 하는 카운셀러라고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 진짜 뿌듯하시겠네요. 음. 제가 화장품 그거 어, 준비해가지고 월요일날 바로 택배 보내드리고 어, 우리 선생님도 어, 선생님도 뭘 좀 챙겨드리고 싶다. 제가 고민을 해서 저한테 있는 것 중에 알짜배기 있는 거 해서 우리 선생님도 고생 많으셨으니까 그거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아침에 지금 매일, 에? 왜, 누구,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 지금 너무 콧구멍이 벌렁거리는 거 보이세요? <laughs> 아니, 한 달 월급을 저에게 한 달이 뭐야. 다 쓰시겠네요. 지금 한 달 내내 저한테 주문해 주시는 거 아시죠? <laughs> 왜 그래요? 무슨 일 있어요? 홍삼 왜요? 누구 선물을 주시려고. 포장인가요, 혹시 선생님?
홍삼 오십 입짜리? 어, 그것도 혹시 포장이세요? 큰일 났네요, 우리 선생님. <laughs> 제자한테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금 혹시 운전 중이거나 그러신 거죠? 음, 그래요, 선생님. 제가 그러면 그거 준비해가지고 어, 이렇게 카톡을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실지 그거 말씀해 주시면 홍삼도 포장을. 애인 생일이에요? 애인? 애인 생겼어요? 아, 설마 그, 애, 그 애인이 그 애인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진짜 애인이 생기면 좋죠, 뭐. 아, 뭐 어때. 부럽네요. 애인도 생기고. 나도 생기고 싶다. 그래요? 애인이면은 포장을 엄청 또 잘해야 되겠네. <laughs> 그쵸, 윤슬님? 우리 선생님 멋있어요. 진짜 제자가 어마무시한 선생님. 내가 이런 선생님을 만났으면 나도 대학교 갔을 수도 있어. <laughs> 지금이라도 가고 싶으나 안 되겠어요. <laughs> 네, 선생님. 아, 진짜 아침에 저의 이 문을 너무 <laughs> 뭐가 맞다는 거죠? <laughs> 설마 그 저기가 그건가? 아유, 그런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무슨 일이야? 예, 궁금하니까 전화를 할게요, 선생님. 알겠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고 우리 선생님이 주문해 주시는 통에 <laughs> 시간이 훌쩍 갔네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오후에 인스타 키고 그리고 또 다른 걸로 한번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전화 드릴게요.